운영본부를 통해 전 세계 삼백육십 개국에, 어, 전 세계 삼백육십 개국에 전파하여 환경오염, 연료 고갈 등으로 존폐 위기에 놓여 있는 인류를 구하기 위해 실천하는 국제. 예, 지금부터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부산 영도구 운영본부 설립을 위한 위원장님 임명과 설립 허가서 및 기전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게 된 차화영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본 행사에 앞서 INGO, WGCA, 엔씨씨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예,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는 전 세계에 창조경제 녹색기술 상품을 전파하고 실천함으로써 인류와 지구 및 우주 유무기체를 영원히 보존하고자 하는 책무 실천이행 국제기구입니다. 창조경제 녹색기술 상품 실천 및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헌법을 이행하는 것은 세계인들의 책무입니다. 대한민국은 저탄소 녹색성장기본법 제사 조 전 세계국가, 제오 조 모든 지방정부, 제육 조 모든 기업, 제칠 조 전 세계 국민의 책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영도구의 녹색기술상품 실천을 위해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영도구의 운영위원장으로 추대되신 최동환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 자리가 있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한국, 한국운영의장 정기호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글로벌 운영본부 의장 이영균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글로벌본부 디자인방송 김성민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국제집행위 석은홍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집행위 임재택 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유호식 운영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운영위원 이정훈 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이서연 행사준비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송검선 행사준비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에이씨씨 스텝 이상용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엔씨씨 스텝 최명화님을 소개합니다. 운영본부 엔씨씨 스텝 박선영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부산운영본부 의장 및 각구 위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부산운영본부 행정의장 신항구님을 소개합니다. 신항구 행정의장님은 연제구 위원장을 겸직하고 계십니다. 부산운영본부 운영의장 정종태님을 소개합니다. 정종태 운영위원장님은 사구 위원장님을 겸직하고 계십니다. 김두희 사상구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곽방보 중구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김홍근 부산 진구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태성 금정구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용찬 동대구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최규창 북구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황승미 동구 내정위원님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수영구, 예, 우리 저 존경하는 수영구 위원장님, 예, 어디 계십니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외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도경찰서 김혜주 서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영도구 고대영 부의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영도구 국제교류협의회 정문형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혹시 소개 누락되신 분들을 위하여 예, 참석하셨는데 전체적으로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명 최동환, 위 사람을 부산 영도구 운영본부 위원장에 임명함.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글로벌 운영본부 의장 이영균.
예, 다음은 INGO-WGCA의 멤버임을 인증하는 회원증을 운영본부 이영균 의장님께서 최동환 위원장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운영본부 의장을 맡고 계시는 정기호 의장님께서 날인하여 예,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기념 촬영. 예, 다음은 국제기구 운영본부 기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예, 글로벌 본부를 대신해서 예, 디자인 방송 의장님께서 운영본부 의장님께 운영본부 기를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운영본부 의장님께서 한국운영의장님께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다음은 한국운영의장님께서 부산 최동환 위원장님께 최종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운영본부 의장님 이영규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운영본부 의장 이영균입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 설과 정월 대보름 명절을 지나면서 새해 정월달에 힘찬 기운을 듬뿍 받아 오늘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부산 영도구 운영본부 최동환 위원장님의 임명과 취임식을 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우리 국제기구가 이곳 부산 영도구에서 본부를 개소하고 임명장을, 위원장을 임명하는 뜻깊은 이 자리를 축하하여 주시기 위하여 함께하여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지구 환경 변화와 이상기후에 대비하여 창조경제 녹색기술의 실천으로 오존층 보호와 함께 지구 인류와 동식물을 이상기후 변화 환경으로부터 지키기 위하여 지구촌 모든 국가의 경제와 환경을 녹색생활 실천으로 조화로운 발전을 이룩하고 기후환경 기술 성장의 녹색 생태계를 조성하며 녹색 기술의 실현과 녹색 기후환경 산업사회 구현을 통하여 세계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인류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모든 상품들을 녹색기술 상품으로 개발 실천하여 지구 환경오염 및 연료 고갈 등 인류를 존폐 위기에서 구하기 위하여 전 세계 삼백육십 국 전체 회원국에서 녹색 생활 실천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임직원들은 오염되지 않는 깨끗한 푸른별 지구를 만드는 그날까지 쉼없이 전진할 것을 여러 내외 귀빈 여러분 앞에 엄숙히 굳게 다짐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오늘 임명받으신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영도구 운영본부 최동, 어, 최동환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내외 귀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내 두루 평안하심을 기원드리면서 이만 저의 인사 말씀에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정기우 한국운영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영도구 구민 여러분, 그리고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임원 및 위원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함께하신 영도구 구의회 고대영 부의장님, 영도경찰서 김혜주 서장님, 영도구 진기생 부구청장님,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운용의장 정기우 인사드립니다. 영도구는 부산 앞바다에 위치한 섬으로 대한민국 자치구 중 유일하게 섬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고려시대부터 말의 명산지로 이름이 나 있으며 여기에서 자란 말은 그림자가 안 보일 정도로 빠르다고 알려져 영도의 다른 이름인 절영도라 불렸습니다.
이런 유래 깊은 곳에서 부산 영도본부 설립과 최동환 영도구 위원장님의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는 바입니다. 매번 설립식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지구온난화와 이산화탄소의 배출에 대한 심각성을 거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비운의 섬 투발루는 지구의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약 십여 년 전부터 점점 바닷속으로 가라앉고 있는 슬픈 섬이기도 합니다. 결국 투발루 섬은 세계 최초로 환경 난민 국가가 되었으며 이천일 년에 국토 포기 선언을 하였습니다. 투발루는 주변 국가인 피지, 호주의 뉴질랜드 이주 수용을 신청하였지만 호주와 피지는 이주를 거부하였고 뉴질랜드에서만 조건부 허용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일 년에 수용 가능한 인원은 칠십오 명으로 제한하였고 나이, 직장, 신체 등의 여러 가지 조건 등을 통과해야만 하는 아주 까다로운 심사 기준을 따라야 했습니다. 앞으로 투발루 섬을 볼 수 있는 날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선진국가 개발국의 무분별한 에너지를 사용한 때문입니다. 투발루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소중한 보금자리이자 그들의 고향을 잃는다고 생각하니 정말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즘 같은 편리한 세상은 전력 소비량이 점점 늘어나고 에너지 사용도 많아집니다. 우리 모두는 현명한 지구 시민이 되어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개개인의 작은 실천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임원 및 위원 여러분, 인간의 생존과 지구 환경을 위협하는 지구온난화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문제가 우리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지구온난화는 인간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기심으로 가라앉은 투발루 섬의 슬픈 이야기를 꼭 기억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여기 뜻을 모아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많은 노력과 관심으로 반드시 존폐 위기의 지구를 구해야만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해주 영도경찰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영도경찰서장 김해주 총경입니다. 오늘 우리 세계 녹색기후기구 영도지역 운영위원장이신 최동환 위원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최동환 위원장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내빈께서도 참석해 주셨는데 어, 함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보니까 우리 최동환 위원장님은 영도에 수십 년간 오랫동안 사셨더라고요. 보니까 부친 때부터. 그래서 지역에서 형제간에도 지금 사업을 하면서 영도 지역을 위해서 많은 봉사와 또 활동을 하셔가지고 지역에도 아주 명망이 높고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또 우리 경찰서에서도 보안협력위원을 또 맡으셔가지고 다문화 가정에 대한 지원, 상담, 또 이문, 그리고 탈북민들에 대한 이문, 격려, 뭐 이런 좋은 일도 아주 많이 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주 훌륭한 분을 제대로 임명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주 임명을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그 세계 녹색 기후를 이름만 들어가 대, 감은 조금 있었는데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제가 인터넷에 들어가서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그 보니까 세계 녹색 기후, 기후 기구의 그 동영상이 있더라고요. 몇 가지가 있는데 보니까 만약에 지구에 산소가 오 초만 없다면은 사람의 세포가 터져버리고 또 건물이 우리가 이렇게 이런 건물이 서 있는 게 산소가 없으면 안 된다네요. 산소가 없으면 이 건물이 파괴되어 가지고 그냥 무너져 버린다고 그렇게 그 동영상이 나오더라고요. 또 그 다음에 몽골 같은 데 보니까 그 지금 지구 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고 나무가 없어지고 또 비바람이 과거 어느 때보다 기상이 이상해지고 또 남극이 만약에 지금처럼 날씨가 온난화 현상이 계속 벌어지면은 수십 년 뒤에는 남극 북극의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지구의 상당 부분이 홍수가 나가지고 그거 다 덮여버리고 아주 우리 지구 인간이 살기에는 큰 문제가 생기겠더라고요. 그런 것을 보호하고 지구를 살리고 또 환경을 보호하고 이런 멋진 국제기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 조금 생소하지만은 아, 진짜 멋진 기구고 또 지역을 위해서 봉사도 하지만 세계적으로 또 지구를 살리기 위한 이런 봉사활동을 하게 되신 우리 최동환 위원장님께 진짜 축하의 말씀도 보내드리고 또 앞으로 우리 영도구가 다른 구보다도 위원장님 많이 오셨지만은 좀 더 솔선수범하셔가지고 우리 영도구가 부산에서 좀 더 선도적으로 솔선수범하면서 지구 살리기에 앞장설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또 여러 위원장님들 또 우리 부산 또 나아가서는 다른 우리 대한민국 또 세계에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지구 살리기에 가장 앞장서는 멋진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여기 참석하신 내 애빈 여러분께서도 적극 어, 활동을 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 끝으로 다시 한번 우리 최동환 위원장님 임명을 진심으로 우리 영도경찰서 직원 사백여 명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기 참석해 주신 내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동환 위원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최동환 인사드립니다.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부산영도운영본부 설립 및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차디찬 공기는 뒤로하고 이젠 제법 따사로운 햇살이 겨울 동안 얼어붙은 마음마저 녹아내리듯 합니다. 현재 우리들의 지구는 무분별한 화석에너지 사용과 절제되지 않은 산업발전으로 아름다운 지구가 급격히 변화되어 오존층이 파괴되고 지구온난화로 이어가는 이상기후는 감당하기 힘든 자연재앙으로 심각한 수준까지 다가와 있다는 것은 여기에 계시는 모든 분들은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저 또한 이상기후로 인한 자연재해 소식을 접할 때마다 허공만 바라보고 가슴만 저미는 실정이었습니다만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정기우 한국운영의장님과 신안구 부산운영본부 행정의장님 그리고 중부위원장님의 도움으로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를 통해 조금이나마 힘을 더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INGO-WGCA 멤버로 한 구성원이 되었다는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지구를 보존하고 후손에게 깨끗하게 물려주는 것은 전 세계인의 책임과 의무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기에 저는 오늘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부산영도운영본부 설립 및 취임식을 시작으로 열정과 노력을 다리라 다짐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도를 부탁드리면서 이 자리에 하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부산 영도구 운영본부 설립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발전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참석하신 촬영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왕이면 좀 스마일하게 웃으면서 좀 이렇게 화이팅 해도 되죠. 예, 뭐 우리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부산 영도구입니다. 자, 우리 셋, 둘, 하나 하겠습니다. 자, 셋, 둘, 하나, 화이팅! 예, 그리고 정지하고 계십니다. 스마일하고 웃고 계시는 거예요. 야, 좋습니다.